미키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질문 많이 받는 나라 네덜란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덜란드는 어, 영국이랑 마찬가지로요. 최상위 대학은 A레벨로 갈 수 있습니다. 예. 아, 물론 네덜란드 학제에 따라서 뭐, 뭐 그죠? 최상위권, 예. 최상위 대학은 A레벨, 예. 아이비도 되고 뭐 에스에이티도 되는데요. 저희는 A레벨 하니까 A레벨로. 그리고 그 나머지 대학은 또 파운데이션으로 갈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으로 갈 건지, 그쵸? 아니면 이렇게 최상위 대학을 A레벨을 통해서 갈 건지, 뭐 A레벨은 뭐 다 갈 수 있죠. 성적에 따라서. 예. 아, 그래서 하는데 요즘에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덜란드, 그쵸? 에서 네덜란드 교육청에서도 활발하게 한국인을 받아, 많이 받아줄 수 있도록 영어로 수업도 하고 파운데이션 과정도 이렇게 만들어 놔서요. 하지만 최상위 대학을 못 가는 게 좀 아쉽죠. 예. 자, 그래서 어, 최상위 대학 중에서 제가 알고 있는 델프트. 아, 엄청 유명한 학교죠. 예. 어, 제가 서울대 카이스트 이렇게 나왔는데, 예, 그만큼 네덜란드에서 가장 유명한 공대, 그죠? 예. 그렇게 따져도 뭐 우리가 가고 있는 영국 대학에 비해서 채, 세계 순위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예, 우리가 많이 가는 영국 대학, A레벨 많은 영국 대학 순위보다는 낮지만 네덜란드로 갈 바에는 이렇게 좀 좋은 대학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아, 영어로 수업하는 과정은 aerospace, 그죠? 그 다음에 Earth Science 쪽, 그 다음에 씨에스가 들어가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죠? Computer Science and Engineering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델프트 공대에서 공부할 수 있는 것이 상당한 매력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에 nanobiology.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그러면은 A레벨을 했을 때 몇 점 정도 받아야 되는지, 이렇게 홈피상으로는 A star에서 C까지 받아와라, 뭐 이렇게 돼 있긴 해요. 하지만 예상으로는 A star, 에이에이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 이상은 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수학이 여기 뭐 그죠? Computer Science에 Further Math까지 한다면 요 두 개, 두 개는 A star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학교가 너무 좋은 학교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조금 성적이 높아야 되지 않을까. 그죠? 커트라인보다 좀 높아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일반적으로 홈페이지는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조금 학생이 안 몰릴 때는 좀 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의외로 델, 델프트 공대가 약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어, range가 기니까, 그죠? 넓으니까. 어, B나 C도 받은 적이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laughs> 자, 그래서 요거 생각해 놓으시고요. 어, 다, 어, aerospace는 수학 물리, 그 다음에 Earth Science 같은 경우는 수학 물리 화학까지, 씨에스는 수학만 이렇게 필수로 되어 있고요. 어, nanobiology는 생물, 화학 생물까지 이렇게, 어, 그죠? 해야 되는 거, 그 점이 있네요. 어, 나, 여기도 수학 물리하고, 그죠? 네덜란드어로 하는 것들은 이렇게 다양하지만, 여기는 공대 중에, 그죠? 음, 이렇게 요 정도 할 수 있다. 아, 그게 어딥니까? 영어로 할 수 있는 거, 그죠? 예. 자, 그래서 수학, 물리 필수 과정인 학교 다시 한번 정리해 놓은 것 중에 하나고요. 음.
파운데이션으로 top 오는 파운데이션은 진학 거의 불가능하고요. 가능한 경우들 보면은 대개 음, 그렇죠. 비즈니스, international business. 이 비즈니스가 관련된 것들은 어, 파운데이션으로 경로가 또 가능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거는 좀 다른 스토리고요. 자, 일반적으로 공대나 이렇게 갈 때는 수학과, 그렇죠? 아까 필수 과목들이 수학, 물리, 뭐 화학, 생물 이렇게 나와 있듯이 이런 과목을 해야 될 경우는 A레벨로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A레벨 성적에 따라서 낮으면 파운데이션 학교를 낮게 가면 되고요. 이렇게 좀만 잘하면은, 그죠? 이렇게 가시면 되죠. 그래서 수학, 수학, 수수 물일 경우 수수는 영어가 별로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 점도 알고 계시면 더 훨씬 더 도, 도움 받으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델프트 공대가 아유, 이게 아이러니하게 ielts가 육 점 오밖에 안 돼요. 상당히 낮은 거죠. 어, 일반적으로 좋은 대학들 칠 점 영에서 칠 점 오가 일반적인데, 그렇죠? 좀 낮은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다른 학교들은 더 낮아요. 육 점 영. ielts 육 점 영이, 저는 ielts 육 점 영이 유학을 가면 된다? 가도 힘들다. 왜? ielts 육 점 영은 뭐 하는 거냐면 여기서 노트 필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보다 낮으면 노트 필기 못하는 레벨이에요. 노트 필기가 시작되는 거죠. 수학이 많이 껴있으면 또 뭐 다른 스토리일 수 있긴 하지만요. 일반적으로 뭐 경영이든 뭐 이렇게 갔을 때 노트 필기도 못하고 육 점 영도 안 되는 사이 노트 필기도 못하고 현지에 갔을 때 무슨 현상이 나면 혼자 공부하는 거죠. 자, 그럴 때 어때요? 독학사의 자격증. <laughs> 유학이 아니라 독학을 하는 거죠. 아, 교수님이 얘기하는 거는, 그죠? 단어나 뭐 내가 문장을 메모를 몇 개는 할 수 있지만 노트 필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좋은 수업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육 점 오가, 그죠? 육 점 오도 사실은 조금 힘든데 그래도 육 점 영보다 낫죠. 근데 이게 보니까 네덜란드 대학이 오 점 영도 가고 막 육 점 영도 가고 되게 낮아요. 어, 네덜란드 유학 간 친구들이 성공할 확률이 낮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유학이 꽤, 그쵸? 오 년, 육 년 뭐 이렇게 꽤 됐는데도 두각을 못 나오는 거. 두각이 별로 잘 안 알려지고 뭐 취업이 됐으면 알려져야 되는데 그렇게 뚜렷하지 않다는 거. 무슨 뜻일까요? 네. 어, 가서 고생한다는 거죠. 예, 공부 좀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쵸? 예, 네덜란드라도 만만하지 않습니다. 얘네가 영어권이 아니긴 하지만요. 어, 영국인만큼 영어를 잘하는 나라예요. 왜냐면 티비를 딱 틀면, 어, 그죠? 우리는 자막이, 어, 더빙을 해서 우리나라 뭐 성우가 얘기하고 그러는데 그냥 뭐 여-, 미국 거나 영국 드라마를 그다 어렸을 때부터 보기 때문에 영어를 진짜 잘하는 나라 사람이에요. 네덜란드 사람들이 영어 진짜 잘하거든요. 왜냐면 자기 자체 방송보다는, 그죠? 해외 수입한 방송을 그대로 이렇게 방영하는 그런 나라가 되거든요. 우리나라는 이렇게 보려 그러면은 성우가 더빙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잘 안 보이잖아요. 아, 물론 영화 같은 경우는 자막 읽으면 되고 뭐 이러는데 얘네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이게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 되게 잘하는 나라 사람이라 사실 좀 이 네덜란드의 이 유학에 대해서 제가 회의적인 부분이 영어 성적이 너무 낮은 거예요. 학교 레벨에 비해서. 아무리 못해도 어느 성적 이상을 받아야 되는데 노트 필기도 못하는 학생들이 유학을 가서 거기서 잘하려면은 성적이 좋을, 좋아야 취업도 되는데 그게 많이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그런 학교에 뭐 몇 점 받는 것보다 더 높게, 그죠? 최소 육 점 오 이상은 받아야죠. 델프트 공대처럼. 최고 좋은 학교가 육 점 오니까 나머지 학교는 그보다 더 낫거든요. 그러니까 어, 요거는 어, 입학 성적일 뿐이고 공부 좀 해놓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음. 이렇게 매년 얘기해도 실질적으로 가느라고 바빠요. <laughs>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어, 학년별로 뭐 하는지 이렇게 되어 써 있는데, 아, 구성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 학교가 왜 좋은 학교인지 알 수 있는 게, 그죠? 소수 그룹으로 계속 멘토나 이런 활용을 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공부를 진짜 많이 하는 학교 중에 하나예요. 어, 정말 매력적인 학교 중에 하나죠. 그리고 더더욱 매력적인 거는 유학을 많이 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영국의 학비의 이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거죠. 예. 이 이천만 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죠? 거의 이분의 일, 뭐, 뭐 영국이 한 삼천에서 삼천오백 사이지만 여기 이천밖에 안 되니까, 그렇죠? 이렇게 유학지로는 저렴하죠. 매력이 상당히 많은 것 중에 하나죠. 하지만, 그죠? 공부를 잘 해놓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예. 어, 실질적으로 뭐, 그죠? 파운데이션으로 갈 수 있는 학교들은 뭐 수능이나 내신 성적도 되게 낮게 해도 가는데, 어, 그거는 쪽수 채우는 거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채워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공부를 꼭 하셔서 가시고요. A레벨을 하는 친구들은, 그죠? 영어가 약해도 어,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미리 공부 꼭 해놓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델프트 공대, 아, 너무 좋은 학교고, 아, 이 학교 나온 다음에, 그죠? 다 또 공부를 하거나 이랬을 때 상당히 매력적인 학교인데 영어로 수업하고 학비도 저렴하고 너무너무 매력적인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여기 와이닝겐도 상당히 좋아요. 그죠? 푸드에 관련돼서 식, 식품에 관련돼서 진짜 유명한 학교잖아요. 그래서 어, 요거 학교도 있고, 그죠? 그래 에라스무스, 요거 경영인가 뭐 요게 좋을 거예요. 요게 파운데이션으로 갈 수 있는 그 뭐 병, 뭐 부분도 있긴 한데요. 어, 공대는 파운데이션이 없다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예. 아, 제가 A레벨을 강조하는 거는 A레벨로 공부했을 때 이렇게 화학, 물리 필수인데 미리, 그쵸? 어느 정도 공부를 해놓고 가는 그런 경우라 시작점이 남, 그죠? 그들 현지인들과 비슷할 수 있는데 이런 공부를 내가 영어로, 한글로는 알고 있지만 영어로 전환이 안 된 상태에서 가잖아요. 예, 망할 수 있어요. 정말 망할 수 있습니다. 꼭 공부해놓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수학은 어디든 필수죠. 그러니까 수학 공부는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공대라 뭐 수학 당연하겠죠. 예. 아우, 저 자꾸 눈이 가는 학과가 이 씨에스 어, 그죠? 어, 델프트 공대. 영국이 씨에스가 요즘에 너무 핫해서 들어가기 어려우면 델프트 공대도 써놓고 이렇게 같이 해놓는 방향도 있겠네요. A레벨이 좋은 점은 전 세계 대학을 다 쓸 수 있어요. 원서를. 자, 그러니까 그때, 그죠? 원서 쓸 때, 그죠? 여기, 어, 영국도 쓰고, 네덜란드도 쓰고, 홍콩도 쓰고, 그죠? 어, 학교 된 다음에 학교를 선택하시는 게 맞겠죠. 네. 자, 어쨌든 상당히 매력적인 학교, 어, 네덜란드의 델프트 공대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어, 대학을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유럽의 대학들은 대학을 가는 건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또 네덜란드는 요즘에 오픈을 많이 해놔서 많이 들어가잖아요. 졸업을 하는 게 어렵고요. 음, 졸업을 좋은 성적으로 졸업하는 게 진짜 어렵죠. 졸업을 좋은 성적으로 해야 교수님이 어때요? 추천서를 써줄 수 있고요. 어, 얘네들은 공채의 개념보다 뭐가 있냐면 소개의 개념이 더 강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아, 교수님이 어때요? 추천서 써줘. 어디에 어느 기업체 이런 경우가 더 흔한 경우예요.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어, 그러면은 교수님이 아, 그 선물을 많이 사주거나 뭐 이러면 좋아할 것 같죠? 그게 아니라 공부를 잘하면 좋아합니다. 예, 성실하게 공부를 잘하면. 왜 소개시켜줬는데 그죠? 공부 잘하고 공부 잘한 것처럼 혀 그죠? 회사 들어가서 잘하면은 또 이렇게 신뢰감 생기고 교수님으로서는 또 다음 기회에 프로젝트도 맡을 수, 맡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 그죠? 음, 잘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죠? 성적이 좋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적 중요해요. 예. 성적이 좋으려면 어때요? 가는 게 중요한 아니라 가기 전까지 공부를 많이 해놓고 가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뭐 델프트 공대는 A레벨 경로, 우리나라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A레벨 경로로 갈 수 있는 학교니까요. 여러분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키글로브의 미키였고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